이곳은 강원도 춘천시에 있는 마을인데요. 완전 외곽입니다. 그래서 지금 옆에 보면은 농기구 소리도 이렇게 나죠. 자, 앞에 있는 이 나무를 소개할 텐데요. 이 나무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호두나무입니다. 호두나무. 그리고 우리가 약으로 쓰는 부위는 여러분들이 맛있게 드시는 이 열매잖아요. 이거는 호두라고 안 하고 호도라고 합니다. 호도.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호두, 어떤 사람은 호도, 우리가 호도과자인지 호두과자인지 이렇게 혼동할 수가 있는데, 사실 나무 이름은 호두고요. 그러니까 사실 호두과자라고 해도 상관은 없겠죠. 하지만 더 정확하게 이 열매만 사용했을 때를 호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호도과자 하는 게 사실은 맞겠죠. 자, 이 호두나무의 전체적인 특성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잠시 후에 제가 이 호두나무하고 굉장히 유사한 나무를 하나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 나무하고 이 호두나무가 비슷해요. 열매도 비슷하고 잎의 모양도 비슷하고 전체적인 나무의 수형도 비슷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좀 구분할 필요성이 있는데요. 이 호두나무는 우리나라에 들어온, 우리나라가 원산이 아니었대요. 고려시대, 그러니까 700년 전쯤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우리가 먹는 호도가 약으로 쓰인다는 거 혹시 아셨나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을 텐데 중요한 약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은 이 호도를 어디에 많이 썼냐면 기침이나 천식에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호흡기 약한 분들에게 아주 좋은 약이라는 뜻인데, 그래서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날이 갈수록 호흡기가 약해지잖아요. 그리고 미세먼지 때문에 더더욱 그럴 텐데, 그때 이 호도를 간식처럼 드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물론 이제 차처럼 달여 드셔도 되고요. 여러 가지 이제 음식에 활용하시면 더 좋겠죠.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이 호도가 약으로 사용될 때 우리가 목표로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허리 아플 때입니다. 허리 아플 때 호도를 쓰시면은 근육이 약간 튼튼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요통을 감소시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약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물리치료를 받거나 침을 맞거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도 잘 낫지 않는다면 이 호도에 들어있는 특정 영양성분, 약효 성분들이 이 요통을 치료하는 데 아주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호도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잎을 하나 뜯었어요. 근데 호도 잎이 잘 보시면 약간 둥그스름한 형태이죠. 이 열매도 보시면 약간 둥그스름한 형태. 이걸 꼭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잠시 후에 여러분께 말씀드린 대로 비슷하게 생긴 나무 하나를 비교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호도 알이 이렇게 둥글다. 잎도 비교적 약간 둥근 형태를 가지고 있다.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호두나무하고 비교할 나무는 앞에 보이는 이 나무 이름이 가래나무예요. 이 가래나무는 어떤 사람은 뭐 토종 호두나무 이렇게 얘기도 하기도 하는데 사실은 같은 나무는 아니고요. 열매를 일단 비교해 볼게요. 방금 전에 호두 보셨죠? 근데 이 가래나무 열매를 보시면 약간은 길쭉하다 이런 느낌이 들 거고, 이 호두보다는 작습니다. 그쵸? 작아요. 그리고 호두는 둥글둥글했고 얘는 길쭉하고, 이런 특성으로 비교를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이 잎을 보세요. 자, 잎을 보면 이 특징이 뭐가 있냐면, 자, 제가 아까 호두는 약간 둥글둥글하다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뭐 그 둥글둥글한 걸로 비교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가래나무의 잎이 훨씬 더 큽니다. 예. 그리고 상대적으로 제가 이게 둥그스름한 걸 안 가져와서 그러는데요. 이 가래나무는 역시 이렇게 길쭉한 특성이 있고요. 호두나무는 그래도 약간 더 둥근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매도 둥글고 잎 모양도 더 둥글고요. 자세히 보면 호두나무가 잎이 이렇게 갈라지는 게 같이 와서 약간 이렇게 같은 데에서 이렇게 잎이 양쪽에서 나잖아요. 그런데 가래나무를 보면 잎이 약간은 어긋납니다. 이쪽 거 좀 가다가 다시 잎이 나오죠. 쌍으로 나오지 않고 약간 어긋나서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또 하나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호두나무의 잎 줄기를 보면 이렇게 맨들맨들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가래나무의 잎 줄기는 잔털이 있습니다. 꺼끌꺼끌해요. 이렇게 만져보면. 자, 이런 걸로 비교를 하시면은 이 호두나무하고 가래나무를 비슷하게 생겼지만 충분히 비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자, 이제 약효 설명을 해야 되겠죠. 방금 전에 이 호두나무 열매, 즉 호도는 기관지에 사용된다고 했고 허리가 아플 때 사용된다고 했잖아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곳이 그 두 곳인데요. 이 가래나무의 열매, 이거를 추자라고 합니다. 추자. 근데 이 가래나무 열매도 역시 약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여러 가지 염증성 질환에 사용하기 때문에 위염, 장염, 그래서 복통, 설사 이런 데 효과가 있습니다. 이 나무 전체가 어떤 염증성 질환에 효과가 있어서요. 잎도 자, 방금 자동차가 지나가서 좀 시끄러웠죠. 자, 잎도 이 잎을 다려가지고 발을 담그고 있으면 무좀 치료하는 효과가 좀 있거든요. 많이 활용해 보시고, 재밌는 거는 이 가래나무 열매를 옛날에는 막 이렇게 으깨 가지고요, 물에다 이렇게 그 흐르는 물에다 풀어 놓잖아요. 그러면 고기가 기절을 합니다. 그래서 둥둥 떠오르면 그때 고기를 잡는 그 용도로도 활용되었던 열매입니다. 자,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 추자, 즉 가래나무의 열매는 전문가들이 많이 쓰는 그런 약재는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것은 호도를 많이 쓴다는 겁니다. 호도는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근데 가래나무 열매는 많이 안 쓰니까 비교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이고, 실제로 이 가래나무 열매를 많이 쓰지 않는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